어, 다
안녕하세요.
Hello, hello.
한국인이신가?
Hi.
Hi. 아.
어,
마이크 되세요?
안녕하세요.
こんばんは.
네, 돼요.
오, 어, 한국인, 어, 한국인이야.
안녕하세요. 아, 다 한국인! Nice! <laughs>
네.
근데 우리는 한국에 엄청 많았잖아, 맞지?
맞아.
어, 두 분은 커플이세요?
네.
아, 아, 아,
아, 씨.
아, 어제도 이 반응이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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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노한다.
아,
안 되겠다.
아,
저도 파란색으로 할게요.
더러운 세상이다. 어, 뭐야?
파란색님, 들어가죠.
아, 좋아요.
들어가죠.
아,
유천 생겼다.
어제랑 똑같은데?
개꿀.
네. 아, 커플끼리.
아, 너무 좋아.
아, 커플 드시, 어이구, 저게
어, 어?
어,
뭐예요?
이거 뭐예요?
뭐야? 아니, 삼,
삼각관 뭐예요?
이거 뭐예요?
삼각관계 뭐야 이거?
이건 뭐예요?
뭐예요? 아니, 양다리 걸치시면 어떡해요?
이거 혹시 아랫사람 여잔가? 남잔가?
네. 어?
남자였던 것 같은데,
여자면 환영인데.
아, 그래요?
남자셨던 것 같아요.
아,
어, 이거 뭐지? 어, 이거 뭐지? 두 분을 위해서 피해드려야죠, 제가. 어떻게, 어떻게 제가 낄 수 있겠습니까?
안 돼! 제발 가지마!
Hello.
피해, 피해드려야죠.
게이, 게이가
안 돼!
<laughs> 아, 아쉽다.
어? 사이하루 일본인 같으신데?
Hi. I, I
こんばんは.
고마워.
can, I can Japanese.
영어로 하고 계시는데?
<laughs> 아, 근데, 아, 애니,
<laughs>
영어로 일본.
애니로 배워가지고.
곤방와 사이하루.
こんばんは。
어? 어? 일본인이세요?
그거를 한국말로 물어보시면 대답을 할 수 있을까요?
日本人ですか? 日本,
日本人ですか?
こんばんは.
日本人ですか?
こんばんは。
こんばんは.
日本人ですか?
곤방와.
어, こんばんは.
日本人です。
아,
어, 日本人!
야, 이거 일본어 하나 쓴다고 그냥
日本人, 日本人.
Hi.
바로 인싸돼 버리셨는데?
와,
Hi, hi.
俺たちは韓国人です.
아, yes. I can, I can speak.
우와. 아, 위에도 템이 있구나.
왜요?
어?
아, 어, 어,
대가리 쿵했어.
어, 불미스러워.
심지어 사과의 말 한마디 없어.
예?
I know VTuber. I know any manga. You know?
아우, 부끄러워.
漫画。
어, 아, 민망해.
시, 시대, 시, 시대로요. 아따시 시대로요.
아, 대한민국의 위신이 다 떨어져.
와, 진짜.
어떡해.
네, 아따시 시대로요.
개웃겨.
난데, 난데, 와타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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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이스다, 페이스! 대가리.
어, 왜?
이거 불 끄면 돼요, 불.
어, 어, 아,
불 꺼야 돼, 불.
어, 불 끄면 되는구나. 처음 알았다. 야, 야매때 이러고 있네.
불 꺼야 돼, 이제.
<laughs>
다이아몬드.
응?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Nice.
오빠 선물이야.
아이, 쌍. 이런 거 보고 있어야 돼?
아, 아.
아, 아. 씹덕님.
디가상. 아닌데요?
<laughs> 그 마이크 체크 좀.
아, 아, 저 안 들려요, 마이크 잘?
아니요, 아니요. 더럽게 커갖고.
아.
어, 됐다, 됐다.
아, 커가지고.
아, 예, 예.
아.
제 귀를 찢더라고요.
저 아나운서 마이크 있어요. 저 아나운서 마이크예요.
아, 예, 그렇구나.
제가, 제가 진짜 큰 마이크 쓰거든요.
거기까지는. 아.
저 나중에 버추얼로 데뷔할 거라서 그래요.
어, 그래요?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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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안 돼, 안 돼!
노노노노노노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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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안 깨졌어, 안 깨졌어, 안 깨졌어, 안 깨졌어.
아!
뭔 소리야, 삼백 달러 깨졌는데 방금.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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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삼백 달러!
환상, 환상, 환상.
안 돼!
아씨, 버추얼로 데뷔하면 바로 악플 달아줄게요.
그건 제 잔상입니다. 안 되겠다. 버추얼 그냥 야무지게 숨길게요.
<laughs>
네, 숨어서 방송해야겠다. 아, blood, blood, blood.
피해왔겠다.
야, 한국인이야 이분은.
한국인이세요.
아, 아니, 한국인이에요?
<laughs>
어, 한국인. 어, 왔다!
오!
도망가! 출발, 출발!
逃げろ逃げろやばいやばい
네네네네. 아, <laughs> 야바이.
어,
존나 やばい.
야바이.
안돼 안돼!
아,
죽었어.
아, 누가 끌고 와서 나 죽었잖아.
아, 아, 재빠르게 피하셨어야죠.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나 필 됐어.
아, 내가 죽, 나도 죽었네?
<laughs> 어, 제일 멀리 있었는데 그죠 우리.
죽었다고?
그러니까요.
아, 안타깝다.
응, 다 죽었어.
정말
어, 힘, 힘 하나 살까요? 네, 힘, 힘, 힘.
좋아요. 아, 힘
이거 strong, strong. You need, you
뭐 뭐
다 사요.
need. 갖고 싶다.
<laughs>
영어로. 갖고 싶다, 영어로.
몰라 몰라. Do you do you want 지오이?
I need, we
몰라, 몰라.
지오이?
어, 신조 사사게로.
need, we need.
신조 사사게로.
Do you need 지오이?
<laughs> 진짜 사사게로. 아.
어, 니온진 산다. 우리 돈인데.
어, 어, 어. 아, 잠깐만, 잠깐만.
무슨 소리세요?
<laughs>
어.
아, 여기.
또 살 거 있나요? 저 이 게임 초보라서.
또, 어, 아, 상점, 상점 찾아드려요? 아, 그래요?
오, 오.
아이고, Q, Q 눌러주세요. 제가 해드릴게요.
나 올려줘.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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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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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응애.
됐다.
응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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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응애. 아, 미안해, 미안해. 아, ごめんなさい.
응예, 씨.
아, すみませんでした.
진짜 잘 어울린다.
어, 우리 근데 돈 초과되는데 하나 빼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아니, 보라 대가리 빼죠? 보라 대가리 빼면 될 것 같은데, 이거.
보라 대가리요. 예, 예?
아이, 그 무슨 소리세요?
예.
아이, 무슨 소리세요? 아. <laughs> 이렇게
응.
What, what do you need?
하면 괜찮을 것
What do you need? What, what, what? 아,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거, 이거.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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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これ, こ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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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私, わかるよ.
아, 오케이, 오케이. これ.
하이, 하이.
私のプレゼントだ.
<laughs>
아, 오!
<laughs>
고급. 아, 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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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
먼저 먹는 사람 임자.
이거 뭐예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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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런 게 어딨어.
이거 뭐예요?
나눠 먹어야지.
이거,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아니, 누가 이렇게 다 먹은 거야? 나이스.
이렇게. 근데 보라색, 보라색이.
아, 보라색으로 바꾸는 거야.
뭐야.
어, 어, 뭐지?
아, 색깔을 막 바꿀 수 있구나.
어, 어, 뭐지? 이거, 이거 좀 やばい한데?
아니, 지금 피 맞, 피 맞고 싶으세요? 아, 피 드릴까요?
やばいじゃない.
아, 피 드릴게요. 이리 오세요.
아, 응, 아,
사랑님 가죠. 가죠. 가죠.
가자는 게 저승인가?
우리, 우리 같이 가는 거예요.
어.
아, 잠깐만. 내, 내 의사는, 아, 아, 내 의사는 어디 갔는데?
We go together. 어, 잠깐만, 잠깐만. 저기, 저기 개구리, 개구리, 개 큰 개구리,
어, 뭐야.
어이?
개 큰 병크 개구리.
어, 뭐야. 죽었는데?
그 여친 아니고.
오!
어, 어.
어, 뒤에, 뒤에, 뒤에!
오, 씨. <laughs> 어, やばい,やばい, 슈퍼 やばい.
<laughs> 진짜 미쳤네.
머리도 안 되더라. 어?
어? 어?
오, 접었어.
나이스!
어?
나이스! 아, 오빠 나이스!
와!
오빠 피가 왜 이렇게 없어?
발로 까였어, 쟤한테.
아이고.
아, 오버탄 거 진짜 보기 싫네.
<laughs>
이, 이거 죽으세요.
어이구, 어이구.
어?
어, 뭐야 뭐야. 어, 씨. 아, 아, 아. 어, 아니 버추얼 한다더니 캠을 키셔서 이거 어떡해. 빨간 약이다, 빨간 약.
이게 참해. 안 되겠다. 그냥 님만 줘 그냥 그냥 죽, 죽던지 말던지 던지 말던지.
캠 켰어, 캠 켰어. 아, <laughs> 미안 미안 미안. 아, sorry sorry sorry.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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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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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장난 장난 장난.
아 진짜 어려워. 끝까지 끝까지 가보는 우리.
조크 조크 조, 조크 조크. 빨강님 저 보세요.
어, 뭐야? 뭐야?
저 계속 그렇게 때릴 거예요.
무섭네요. 가소롭네요.
저 지금 매우 화가 났, 화가 났거든요.
강해져서 오세요.
당장 사과하세요.
<laughs> 화가. <laughs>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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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내 얼굴 똑바로 쳐다봐.
화가, 화가, 화가 나셨다고요?
당장 사과해.
화, 화가 나셨다고요?
<laughs> 당장 당 아.
<laughs> 화가, 화가 나셨다고요?
<laughs> 계열받네. 쇼핑 타임.
어?
아, 근데 저 진짜 죄송한데 저 겐지 점프 진짜 저 먹으면 안 돼요.
보로스?
저 진짜 겐지 점프 없으면 인생을 못 살고. 저 진짜 겐지 점프 하나만.
<laughs>
진짜 겐지 점프 하나만 제가 먹게 해주세요. 한 번만 제가 먹을 수 있게 해주세요.
드세요. 할 수 있으면.
오? 어, 난 야꼬랴.
랄랄랄라. 룰룰룰루.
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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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큰 거.
아, 하품했어요. 하품한 거예요, 하품.
어, 야, 너, 너, 너무 큰데, 이거? 이거 너무 큰데, 이거? 이거 너무 큰데?
눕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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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에 눕혀.
어?
아, 뭐 하품한 걸로 놀란단.
오케이, 잠깐, 나, 나, 내 방에 모기
눕히고
아니, 그 어떻게 아픈
들어왔는데? 내 방에 모기 들어왔는데, 씨.
에스에스.
소리예요?
<laughs> 내가 도, 도와줄까?
이거, 이거, 우리 다 같이, 다 같이, 당연하지, 당연하지, 씨.
아 치지 마요.
어떻게?
어, 이장. 이거 들어, 들어, 위로 들어, 위로 들어, 위로.
우리 둘밖에
Hands up, hands up!
Up, up, up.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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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Everybody put your hands up.
아! 아, fucking, fucking man!
와, 야, 도망가!
이거 그냥 우리 세 명이 들고 갈까요? 이거 올리기 조금 힘들어.
어떡할래? 어떡할래? 어떡할래?
어떡할래? 자신, 자신 있어요?
들레 말래? 들레 말래? 들레 말래?
자신 있어요? 할래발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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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래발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됐다 됐다. 이거 살릴 사람 살렸나?
네, 안에, 아니, 죽은 사람이 없어요, 아직.
어, 이거 대가리
오?
아, 아, 아.
맞으셨는데 괜찮아요? 뇌진탕.
웰컴.
어, 몬스터, 하루카, 하루카, 하루카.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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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오호.
그,
아니 근데 일본어 좋아한다고 했는데 다 영어야.
어딨어?
네. 아, 요즘 글로벌 시대잖아요, 영어들.
어, 그, 그 뭐야, 가오나시, 가오나시.
<laughs> 뭐야? 자기 말 편한 대로 해, 이 사람.
가오나시 있어, 가오나시, 가오나시.
아, 야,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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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잠깐만, 씨발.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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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가, 가, 가.
저기요, 이 나쁜 말은 좀 자제해 주세요.
제가, 제가 나쁜 말 했나요?
어, 씨발. 아, 씨발!
있네요.
붐. Your shit, boom.
붐붐 샤카.
여기 선물.
Boom, boom, 샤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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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감사합니다. 아하, 아하, 감사합니다. 이런 거 안 주셔도 되는데.
빨강이 너 닮아서 사왔어.
아하, 아하, 아하. 어, 어, 나
허.
네 선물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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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닮아서 이런 걸 사와? 나 닮아서 이런 걸 사와?
잠깐만. ちょっと待ってな、ちょっと待って.
이쁜 거 사오세요.
이거 아, 농담이지.
이쁜 거 사오세요.
존나 스윗남.
Just kidding, just kidding. 나 닮아서 샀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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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어쩐지, 어쩐지.
아,
아, 말을 하지, 말을 하지. 아.
아, 성질 정말 고약하네.
어? 존나 많다.
이 grandpa.
아, 이제 안 속아요.
하품하는 거예요. 아, 하품.
아니, 누가 합방을 그렇게 한다.
제, 제가 좀 특이하게 해요. 지금 밤이 늦었잖아요.
어,
뭐예요? 용암인가 이거?
용암인 것 같은데요? 들어가 보실래요?
예?
아니, 궁금한 것 같아서.
<laughs>
궁금하신 것 같아요.
여, 여기 Q 눌러보실래요?
예? 누르겠어요?
네, Q, Q 눌러보실래요?
<laughs> 나, 날 뭘로 보는 거야 아주. <laughs> 어, 하루카, can you, can you help me? Do you know English well?
English
아하.
少し、少し、
少し少しは
아니, 한번 타볼까?
ちょっと、
little? ちょっと 아, 아, 오케이 오케이. わかったわかった。
ちょ、ちょっと。
ちょっと 하루카の English 視力はちょっと 오케이 오케이. 카토 카토 이거 카토에 안 들어가요?
그거 상당히 위험한데, 그거? 아, 그 카페 싫으면 안 돼요. 그거, 그거 땅바닥 닿으면 레이저 나가는 거 아시죠?
아, 오케이 오케이. 몰라요.
한번 다 해보실래요, 땅바닥에? 빨간색. 잘하셔야 돼요. 조심히.
우와 깜짝아. 우와!
<laughs> 카트에 실으면 안 되겠죠?
아 그러네. 아 오케이 오케이. 하루카 this item 本当にやばい. 오케이? ノーカットだ. 야 슈퍼 やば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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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우리 우리 몬스터볼 얻어왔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실을 데 없어요, 근데.
어, 아, 자, 잡았어요?
어디다 둬요?
레전드네. 그 들고 와요.
이거 들고 와야 돼요.
들, 들고 따라와, follow me.
하루카 just grab and follow us.
어, 미친, 이거 존나 잘하는데? 개섹시해.
아 뭐 이 정도?
아, 꺼져라, 진짜. 아, 분노할 뻔.
상처받았어. 오, 잘못하면 돈 다, 다 날아가는 거 아니에요?
한번 놔보실래요?
나서요. 우와! 와 잠깐만 잠깐만.
아!
<laughs> 노래에서 녹았어요. <laughs> 제가 의도한 건 아닙니다. 얼, 얼, 얼굴에 갖다 대시는데?
제, 제 머리 위에.
이거 자살 하시려고.
<laughs>
우와! <laughs> 뭐야 뭐야! 와! 가루가 됐는데요? 말끔하게 처리는 됐네요.
아, 아.
예.
아, 네. 그냥 차라리 깔끔하게 그냥.
아 그죠 그죠 그죠.
케이알보이님 몇 살이세요?
어 저는 후라이드 순살.
한 서른 되나?
예? 뭔 말이야. 저 십 대예요.
에?
그, 어, 반대쪽, 반대쪽.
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오오오오.
오케이, nice.
그거, 수류탄.
다른 걸.
하나?
어, 이거 빼니까 딱
어, 씨.
오오오오오.
야. 야. 내려와.
내려가지 않겠습니다. 저는 내려가지 않겠습니다.
야, 이씨.
<laughs>
저 망할 것을 봐나.
와, 뭐야? 뭐야 이거? 오. 예. 어, ありがとう 하루카짱. Wait a minute, wait a minute, wait a minute. Hold on, hold on. Slow, slow. 오케이. You behind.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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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Perfect, perfect. 오케이. Nice. Perfect duo. 하루카상. 야, we are perfect brother, 오케이? 아이템.
어딨음 아저씨?
이거 ちょっと heavy ですよ. 아저씨?
오케이, 도와줌. 아, 죄송. <laughs> 이거 이거 나 혼자 듣게 이거 터져. 이거 이거 불 뿜어. 우리 잘못 들면 우리 하나.
잘 들면 되지.
아, 죽어도 상관없다? 아, 오케이 오케이.
잘 들면 되지. 우와!
어, 짝짝짝짝짝짝짝짝짝. 음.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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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뻥이야. 정말 미안해.
알았어, right, right, right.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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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Hey, hey, 너.
Just, just kidding 다요.
오케이 오케이. 아니, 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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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져.
오. 야! 진짜야, 이번엔!
아, 근데 내가 만난 여자애들은 왜 이렇게 왜, 왜 이렇게 정신이 나가 있지?
아닌데? 완전 멀쩡한 것 같은데? 네가 만난 여자는 최고임.
아니, 넌 여자가 아니야, 근데.
어? 나니? 나니 그래? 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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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니.
목소리가 예뻐야지 이런 여자 취급해.
나 목소리 크게 될 수 있다. 완전 여자같이 될 수 있다고.
에? 나니? 나니?
어, 왜 이렇게 어디서 많이 들어본 목소리지?
나니 난다요?
네, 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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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니.
나니, 나니?
나 완전 완전 여성분인데? 어, 그냥 퀸이라 목소리. 나 퀸이야.
으?
어, 저 씨발 새끼.
어, 뭐, 뭐라고요?
<laughs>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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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죽이러 간다. 야, 주소 어디냐 불러라.
아, 아 어제 술 먹어서 그래.
혀대장.
어제 술 먹어서.
야, 야차를 떠, 야차를 떠, 야차를 떠, 야차를 떠 진짜 씨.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렇네. 진짜 하나만 들고 가면 돼.
어, 근데 아니 각.
아, 근데 정말 일본어로 얘기하는 게 놀리는 것 같아.
와, 뭐야? 아래다가 쏘네.
아, 어, 너무 아까운데? 아. 아루카 面白いかた私私もう ここまで
와, 씨.
류진노 케노쿠라이!
だ. 다들 面白い面白いかた
잘 가.
무슨
Bye.
뒤져. 야, 뒤져.
오, 뭐야? 어? 한 명 더 남았는데? 하루카, 너와 나의 단둘의 싸움이구나. 덤벼라. 보내줄게. <laughs> 아니, 무빙 미쳤는데, 하루카? 그걸로 뭐 어떻게 하려고? 그거 뭐 어떻게 하려고? 어떻게 하려고? 어, 예.
いかたじゃあね
쓰레기왕.
내가 이겼다.
じゃあねじゃあね。
바이바이.
루서킹.